여러분, 청와대 만찬 혹시 가보셨습니까? 아마 가보셨다면 엄청 말씀하실 거예요. 내가 청와대를 딱 들어가서 밥을 먹는데 그 음식 맛이 다르더라. 막 내 옆에 누가 앉았고 막 대통령이 거의 막 눈을 마주보고 막 이야기하면서 밥을 먹었다. 막 이렇게 하실 거죠. 지금 예품교회는 담임 목사하고 밥을 먹는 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큰 교회 가면 막 담임 목사님이 나를 알아봐 주셨다, 막 손을 잡아 주셨다, 밥을 같이 먹었다, 식사를 대접해 주셨다. 우와, 그 식당에서 아마 이럴 거예요. 여러분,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가이드를 주고 계시는데요. 오늘 24장 10절, 11절에 보면요, 모세와 리더들을 하나님이 조금 더 가까이 부르십니다. 마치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사 자리에 초대하는 것만 같기도 해요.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, 이들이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. 물론 신학적인 다양한 접근이 있을 수 있어요. 사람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 가능한 것인가? 하나님은 형체가 없으신 분인데 어떻게 보았다는 말인가? 사람이 하나님을 보고도 죽지 않고 살 수 있는가? 뭐 이런저런 견해와 접근이 있겠죠. 오늘 그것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. 11절에 이들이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한 이후에 나오는 말씀이요. 그들이 먹고 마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게 성도와의 거룩한 교제, 그리고 예배 이후에 우리들이 즐겨 갖는 fellowship, 친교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 있는 곳에서 사람들이 함께 즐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물론 우리의 예배 가운데 거룩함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 지성소의 순간이 있죠. 그래서 정말 아무런 방해와 간섭받지 않는 하나님과 1대1의 그 관계에 서는 시간이 있어요. 그런데 예배 가운데 거룩함만 가득가득 남아 있어서, 특히 그 모양만 남아 있어서 성도 간의 교제 가운데 웃으면 안 되고 즐거워하면 안 되고, 이런 대화, 이런 관계, 이런 교제들은 너무나도 세속적인 것들로만 여겨져서 하나님 앞에서 긴장감만 가득하고 함께 즐거울 수 없는 이런 모습은 아니라는 거죠. 아마 예품매일말씀 함께 하시면서 이런 의문 가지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좀 녹화를 할 거면 좀 괜찮고 조용한 장소를 한 군데 정하고 거기에 영상 장비도 딱 세팅해놓고 좀 이렇게 오피스 같고 아니면 말씀 묵상하는 장소 같은 곳에서 계속 찍지, 왜 계속 여기서 찍었다 저기서 찍었다 저기서 찍었다 할까? 또 뭔가 원래 일상의 자리를 좀 벗어나면, 휴가 떠날 거면 미리 좀 다 찍어놓고 안정적이게 해놓고 가지 왜 그럴까?
그러셨을지 모르겠어요. 또 어제는 그 UNT 가서 찍고 했잖아요. 오늘 말씀에 좀 비추어 그 한 가지 목적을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이 우리 삶의 모든 곳에 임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은 거예요. 교회 안에서만 가득한 하나님 아니고요. 우리 집 식탁에도 함께 식탁에서 교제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, 공부하는 책상에서도, 때로는 차 안에서도, 때로는 대학가 안에서도, 우리 집에서 나의 일상 루틴이 남아있을 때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, 그때만 하나님을 찾고 묵상하는 것 아니라 바쁠 때에도 여유로울 때에도, 휴가 가서도 아침에는 묵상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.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고 소통하는 이것이 아주 익숙하고 그냥 자연스러운 그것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입니다. 조금 더 확장한다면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와 하나님을 동떨어뜨려 생각하지 않는 것. 그냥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다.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는 늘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라는 이 마음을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 사는 동안은요, 우리가 예배 가운데 익사이팅하고 그 깊은 체험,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 하나님이 잔잔하고 평화롭게 우리의 삶에 이렇게 스프레드 아웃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. 손잡으면 잡히는 하나님, 팔 벌려 안으면 안아지는 하나님, 소리내어 부르면 응답하시는 하나님, 고개를 들어 보면 보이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사는 오늘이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. 그럴 우리를 축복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.